안녕하십니까. 한문학 강좌 티비를 맡은 한의사 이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전 시간에 이어서 예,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공자가 말하기를 어떻게 보면 여러분 그 조금 지겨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막 인의 얘기 나오고 이러면은 이 그 말이 그 말 같기도 하고 나쁘게 표현하면은 아, 너무 조금 상투적인 얘기들이 조금 많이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글들이 많이 있어요, 사실은. 근데 아, 어떻게 보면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이 사는 거는 대부분이 어떤 그 상투적인 어떠한 그 내용들이 지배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저께 여러분들이 살았던 거나 오늘 사는 방식이나 내일 모레 사는 것은 사람이 만나고 부딪히는 것에서 벌어지는 일이라고 하는 거에 큰 어떠한 사회적인 혼란이 있지 않고 특별한 어떠한 어떤 변칙적인 것이 생기지 않으면은 이런 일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공자가 뭐라 해요? 나는 인을 좋아하는 자, 자와 불인을 미워하는 자를 보지 못했다. 자, 인을 좋아하는 건 당연하고 불인을 미워해야 되는 거예요. 공자 시각에서는. 그러나 성, 기독교나 불교에서는 안 그렇죠. 예. 잘못 이해하면은 물론 또 오해의 소지도 있는 거지만 어쨌든 간에 전부 다 뭐 원수도 사랑하고 나쁜 사람도 다 사랑하고 그렇게 우리가 받아들이잖아요. 공자는 어떻게 보면서 굉장히 솔직한 사람이에요. 그런 면에 있어서는. 예. 우리가 여러분 원수 사랑하는 게 쉽다, 쉽습니까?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정말로. 예. 그리고 그와 같은 생각 자체를 사람이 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근데 공자는 굉장히 어떤 면에서 우리 정서하고 보통 사람들 정서에 비교적 잘 일치하는 면이 있다. 예. 미워한 사람 있잖아요, 우리가. 근데 공자는 불인한 사람을 미, 미워하라는 거죠. 아이고. 예, 불인한 사람을, 어, 왜 이러지? 음, 불인한 사람 미워해라. 인을 좋아하는 거는 더할 나위 없다. 요즘 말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다. 불인을 싫어하는 자는 그 인을 함에, 인을 함에 불인한 사람으로, 불인한 것으로 내 몸에 더하지 않게 한다. 예, 이런 뜻이에요. 예.
불인을 싫어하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 그 사람은 인, 인을 하는데, 인을 행하는데 불인한 것을, 불인한 자로 하여금이 아니라 그냥 불인한 것을 자기 자신에 더하지 않게 하고자 한다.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예. 불인한 자로 하여금이 아니라 불인으로, 불인으로 내 몸에 더하지 않게 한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불인자로 하여금 내 몸에 무엇을 가하지 않게 합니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부자가 말, 공자가 말하기를 인을 좋아하는 자와 불인을 싫어하는 자를 보지 못했다라고 했다. 인을 좋아하는 것은 정말로 인이 가히 좋다고 하는 사실을 알, 알기 때문에 천하의 물, 물, 물이 무엇, 어떠한 것도 여기에 보탤 게 없다. 더할 필요가 없다 이 소리야. 최고로 좋다는 얘기죠. 예. 오분인자는 불인이, 불인한 행동이 가히 나쁘다는 것을 정말로 알기 때문에 그 인을 하지 않는 이유로서, 예, 능히 떨쳐서 그 불인한 일을 능히 떨쳐낸다 소리죠. 예, 떨쳐내서 조금이라도 내 몸에 미치지 않게 하고자 하는 것이니 이것이 바로 성덕의 일이다. 고로 쉽게 이렇게 그 얻어서 볼 수 있는 보기가 어렵다 이런 소리죠. 예, 그런 경우를 보기가 쉽지가 않다, 어렵다 이런 얘기죠. 여기서도 얻어서 보기다, 득이견지, 이렇게 득이견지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해석하면 예, 되겠습니다. 여기서 유라고 하는 것도 약간의 가정법이라 그랬죠. 능히 하루라도 인에 그 힘을 쓸 것 같으면, 쓸 수 있다면, 쓸 수 있다면, 아, 쓸 수 있거늘 나는 힘이 부족한 경우를 보지 못했다. 예. 하루라도 우리가 인에 대해서 힘을 쓸 수가 있다, 있으니, 음, 나는 그런데 힘이 부족해서 인을 행하기가 어렵다고 하는 경우를 못 봤다 이런 소리죠. 예. 호인 오불인을 말하는 것은 비록 그, 아, 오인과 호, 오인과 불인을 싫어하는 경우를 그 보지 못했으나, 만일의 경우 혹시라도 사람이 정말로 과연 능히 이런 소리예요. 하루 어느 날 이런 소리죠. 하루에 분연히 힘을 떨쳐가지고 인을, 인을 실행할 것 같으면 나는 그 힘이 부족한 경우를 보지 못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인을 하는 건 나한테 있는 거다. 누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하면은 인을 실천을 하게 되면 바로 이것이니 지지소지의 기필지언이라. 이게 약간 왜 요런 말일까? 기가 뭐죠? 그래서 기가 뜻이 이르는 곳에 기가 반드시 이른다. 아, 뜬금없이 왜 이렇게 썼죠? 고로 이는 비록 능하기 어려울지나 이르기 또한 그 쉽다. 예. 인이 비록 능하기는 어렵다 하나 이를 그 다다르기는 또한 쉬운 것이다. 예. 이게 왜 여기서 기를 썼죠? 이게 그 저도 정확한 의도는 모르, 모릅니다. 여기서 너무 어렵게 썼어요. 예. 왜 뜬금없이 기라는 글자를 썼죠? 맹자의 호연지기장에 있는 맹자. 맹자의 호연지기장에서 맹자가 뭐라 그랬냐면은 지기지어도 무포기기라 그랬어. 무포기기. 지를 지기지어도 그 지를 잡고도 기를 어지럽히지 말라. 이런 말이 있어요. 예. 그 거기서 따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예, 듭니다. 예, 이거는 우리가 좀 각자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여기서 그냥 예, 끝나면 되는데 왜 하필이면 또 이런 거를 갖다가 주자 갖다 붙여놨는지 저도 이렇게 읽으면서 내가 옛날에 이런 거를 어떻게 해석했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설령 있, 있을지라도 개유지의라도 힘이 부족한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라도라고 이렇게 가정법으로 해석을 해야지 이 문맥이 맞다는 거예요. 나는 그런 사람을 못 봤다. 그런 경우는 못 봤다. 힘이 부족해 인을 하는데 힘이 부족한 사람은 못 봤다. 개는 의사다. 이게 다 만약 이런 뜻이죠. 유지라고 하는 것은 용력, 힘을 쓸 수 있는데 힘이 부족한 것을 말하는 거다. 사람의 기질이 부동이다. 예. 우리가 공부를 했죠. 대학 서문에서. 예. 사람의 기질이라고 하는 것은 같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아마도 이런 소리, 아마도, 예. 혹, 혹 이런 소리죠. 가정법이죠, 일종의. 아마도 그 용납하는 데 있어 혹 이 혼약지심이 심해가지고 이러, 이 혼약지심이 심한 경우가 있어서 혹시란 소리예요. 예. 용납하는 데 있어서 혹 혼약지 심해서 나가, 나아가고자 하나 능치 못하거늘 다만 나는 우연이라도 그런 경우를 보지 못했다. 이렇게 그냥 좀 조금 더 풀이 해놓은 거예요. 왜 어떤 사람이 힘이 부족하다고 얘기를 했겠는가? 그것을 알고 보니까 사람 가운데 기질이 부동했기 때문에 생각컨대 의심컨대 그 용납하는데 혹시라도 이 혼약지심이 심한 경우에 있는 사람들, 혼약지심이 심한 사람은 자기가 나가고 싶은데 능하지 못한다고 생각되었지만 나는 그래도, 다만 나는 그래도 우연이라도 보지 못했다. 이건 이제 공자가 나는 우연이라도 그런 사람을 못 봤다 이런 거죠. 대체로 예, 감히 마침내 쉽다고 여기지도 아니하고 또한 사람이 그 용역어 인, 인에 즐겨, 즐겨 인에 힘을 쓰지 아니함을 탄식한 것이다. 예. 야, 인을 하는 게 쉽다라고 공자가 말하지도 않고 또 힘도 쓰지 않는 그 자체, 즐겨 힘을 쓰지 않는 그 자체도 탄식한 거죠. 이 장은 인의 성덕이 그 비록 난기인이나 그 사람을 비록 그 이나 학자는 마땅히, 아요 제가 확실하게 안 찾아봤는데요. 예, 죄송합니다. 예. 비록 난기인이나 그 사람이 어렵, 어렵다 하나 학자는 진실로 능히 그, 그 힘을 실용적으로 할 것 같으면, 쓸 것 같으면 그 무불가, 응, 불가지지리가 없다. 예, 도달치 못하는 이치가 없다. 다만 힘을 쓰되 이루지 못하는 경우는 오늘날 또한 그, 그런 사람을, 예, 보지 못했다는 거죠. 이것이 부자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탄식한 이유이다. 예, 이게 조금 요 난기인, 예, 조금 의미가 제가 갑자기 이렇게 보니까 준비를 하면서 한 번을 읽어봤는데 막상 또 강의하려고 드니까 <laughs> 이게 의미가, 예, 조금 아리송하네요. 예, 죄송합니다. 예, 저도 사실은 뭐 여러분이 생각할 때 저도 모르는 거 굉장히 많아요. 예, 그리고 다 젊었을 때 공부하고 그 뒤로는 안 했기 때문에 뭐 며칠 전에 이렇게 피디에프 만들고 그때는 이렇게 넘어가서도 뭐 글자 하나하나 보면 어려운 글자 없는데 갑자기 물리가 문맥이 딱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런 것은 그냥, 예, 추후에 여러분들이 한번 검색해 보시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글자가 틀린 거는 제가 대충 다 바로 잡았어요. 아, 이게 말이 안 된다 싶어서 보면은 이게 그 파일을 받는 과정에서 그리고 그 원판이 그 정확하게 안 돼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예. 논어의 본문도 틀려 있는 경우도 있고 이 주자 주에서도 발음이 같은데 틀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자, 그런 것을 제가 다 일일이 사전 점검을 철저하게 해야 되는데, 저도 죄송한 얘기지만 또 한의원에서 환자도 봐야 되고 막 이거 파일 하나 만드는데, 아침에 하나 만드는데 그 한 단락 한 편씩 만드는데 한 세 시간씩 걸려요. 예, 세 시간씩. 그리고 쭉 한 번은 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예, 현토도 갖다가 이렇게 색깔로 변형시키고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또 한번 그러면서 읽어봐요. 예. 자, 공자가 그럴 때 사람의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기당이, 이게 참 묘한 거래요, 여러분. 아, 공자가 이런 거 보면 여러분 공자가 무슨 뭐 위대한 지성 이런 걸 떠나서 심리학적으로도 굉장히 사람의 심리를 아주 잘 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자는 어떤 사람이 어떤 허물이 있죠. 누구나 다 허물이 있잖아요. 그 허물을 각각 그 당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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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에 있으니 이게 당이 뭐냐. 그 허물을 보면 이것으로 그 사람이 어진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허물이 있는데 그 허물을 볼 것 같으면은 이 허물이 그 사람의 어떻게 보면은 성격이라든가 기질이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 사람의 어떠한 단점을 보면 아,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당은 유하라. 정자가 말하기를 사람의 허물은 각거 기류하니, 여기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자, 착한 사람은 무슨 말이냐? 각어기류. 착한 사람은 항상 너무 착해서 문제가 돼요. 나쁜 사람은 항상 지나치게 나빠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게 그 류라는 거예요. 그 류. 그래서 군자는 항상 너무 잘해주다가 잘해주는 것이 문제가 된다 이 소리죠. 예. 후에 시라고 이렇게 해석해도 되지만, 예, 잘해주는 게 문제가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소인은 항상 야박한 게 문제가 된다. 예, 야박하죠. 예. 군자는 지나치게 사랑하고, 예, 사람을 사랑하는데 좀 지나쳐요. 소인은 인색하는데 항상 지나쳐요. 줄 거를 잘 안 줘요. 어진 사람은 합당하게 맞춰서 주면 되는데 더 주려고 그래. 예, 더 주려고. 예, 그래서 그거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허물을 보면 인을 알 수가 있다라는데 허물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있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예. 윤씨가 이해 볼 것 같으면 사람의 인불인을 우리가 대충 알 수가 있다. 오시가 그러되 이거 참 재밌는 거래요. 후한 오우라는 사람이 이르기를 아전이, 아전, 그때 이제 낮은 벼슬에 있는 사람이에요. 요즘의 말로 하면 한 구급 공무원 이런 정도 되겠죠. 예. 아전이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의 연고로서 오욕의 명, 부끄러운 이름을 받았다 라고 하니, 이거는 뒤에 가서 어떤 그, 이거는 이제 그 논어 각주에 보면 예, 자세히 나와 있어요. 예, 이게 무슨 말인지 이런 이것도 하나의 대표적인 예예요. 이것을 보면 아, 이런 거구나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간과 지인, 허물을 보고 인을 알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이것이다. 내가 살펴보건대 이것 또한 말하자면 다만 사람이 비록 허물이 있더라도, 비록 허물이 있으나 오히려 가하니, 이것으로 나가서 유가하니, 여기서 끊어야 되는데 유가하니 오히려 괜찮다. 사람이 비록 허물이 있어도 오히려 괜찮다. 이, 이것에 나가서, 여기에 나가서 그 후박을 그 사람의 성품에 예를 들어서 그 온정이 많, 많은지 야박한지를 알 수가 있다. 예, 반드시 그 허물이 완전히 있은 것을 기다린 이후에 그 사람의 현과 부, 현부를 가히 알 수 있, 알 수 있다고 이르는 것은 아니다. 이럴 때는 맨 나중에 반드시 그 허물이 있은 것을, 허물이 드러난 것을 기다린 이후에 아, 저 사람은 어질고 저 사람은 어질지 못한 사람을 가히 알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아니다. 이런 소리죠. 사실은 여러분 처음에 봤을 때는 문장이 기니까 그렇게 하지만 여러분 물리가 나면은 그냥 이게 다 그냥 보면 무슨 뜻인지 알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조, 조그만한 단서를 통해서 그 사람의 어떤 행동이라든가 성격이라든가 이런 거에 그 단서를 통해 가지고서 아, 저 사람은 어진 사람이구나. 아, 저 사람은 군자의 자질이 있구나. 아, 저 사람은 조금 소인에 가깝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예, 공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예, 파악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현실적으로 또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물이라고 하는 게 반드시 다 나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자, 후한서에서 오우는 그 순제 당시에 천교 그 동우 상인데, 천교 동우 상인데, 그건 관직 이름인데 아마 그 지역에 그, 그, 아니면, 예, 교동 후상으로 예, 천했는데 옮겼, 옮겼었는데 이런 거예요. 교동 후상이라고 하는 게 아마 그 굉장히 높은 직책일 거예요. 아마 그 지역에 담당하던 그 수장 정도 되겠죠. 예, 정부 옮겨갔는데 그때 그 오우의 그 정치가 굉장히 어질고 아주 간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몸으로서 모든 것을 사람들, 여기서 물이라고 하는 것은 꼭 어떤 그 물건을만 말하는 게 모든 일에 있어서 솔선수범을 했기 때문에 그 아전들이 낮은 그 벼슬에 있는 사람이 회라고 하는 것은 존경하다, 사랑한다 이런 뜻으로 그냥 해석하면 돼요. 윗사람을 막 이게 흠모하면서 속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 사실 높은 뭐 관리가 예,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조선 뭐 중기 후기로 넘어가면서 고을의 사또가 부임하면 솔직히 해서 사또는 허수아비예요. 그 밑에 그 나, 그 아전들이 전부 다 해먹고 그랬던 거 아니에요. 전부 다. 사또도 그 사람들 밑에 있는 자기 밑에 있는 그 육조들의 그 담당 그 사람들한테 잘 보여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완전히 뺑뺑이 돌렸던 거예요. 지금이나 옛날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런 거는. 예. 근데 워낙 이 사람이 아마 후덕하면서 일처리가 깔끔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매사 솔선수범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역사적으로 기록이 남은 거예요. 예. 밑에 사람들한테 이와 같은 칭송을, 이와 같은 그것을 들었다는 건 굉장한 사람이죠. 색부 손성이란 사람이, 색부라고 하는 것도 낮은 관리인데 그건 소리라고 이렇게 표현돼서 낮은 관리예요. 하급 관리. 예. 사사로이 그 백성들의 돈을, 예, 세금을 징수해가지고, 이건 세금 징수해가지고 그 시장에서 그 여기선 시의라고 이렇게 배워 했지만 아마 시장에 가서 그 착복한 돈을 가지고서, 예, 옷을 사가지고 아버지한테 바친 거야. 예, 아, 아버지, 이거 옷 사왔으니까 이, 아이고 내 아들 아주 장하다. 네가 효자다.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아버지가 대뜸 노해서 가로되 임금이 이와 같거늘, 임금은 누구냐면 여기서 그 오우를 말하는 거예요. 예, 일단은 네 위에 계시는 수령이 이와 같거늘 어질면서 일처리를 깔끔하게 하는데 어찌 차마 속일 수가 있는가라고. 뻔하잖아요. 월급은. 그래가지고 돌아가서, 돌아가긴 어디로 돌아가죠? 오후에 그 관청으로 돌아가서 복제하기를 재촉했다. 너 빨리 관아에 가가지고 네 죄를 빨리 가서 영감한테 고해라. 그래가지고 여기 손성이죠. 이름이. 성이 부끄러워, 두렵고 부끄러워가지고 여기 예라고 하는 건 걸, 예, 걸, 거래에 이르러서, 예걸이라고 하면 거래에 이르다 이런 소리예요. 그리고 옷을, 옷을 이렇게 걷어올리고 자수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자수라는 말, 예, 씁니다. 예. 근데 우가 병좌우, 좌우를 물리치고 이런 소리예요.
기특하니까, 이상하니까 그 행동이. 그러니까 주위 있는 사람한테 이것도 참 제가 봤을 때 오후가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이 사람의 인격을, 요즘에 말하면 인격이죠. 아무리 죄를 져서도 아, 얘가 뭔가가 일이 있구나. 그래가지고 연고가 있겠구나. 그리고 주위 사람이 알면은 부끄러워서 이 다음에 어떻게 행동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좌우를 물려쳤다. 저는 요 글에 아, 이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개인의 어떤 그런 것을 보호해 주었구나. 그래서 그 연고를 물은데 성이 아버지가 한 말을 모두 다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후가 아, 아전이 아버지 연고 때문에 오예의 이름을 받았다고 하니, 받으니 이른바 관가야 사지인이다. 허물을 보면 이에 그 사람의 어짐을 알 수 있다고 하니 아, 이것이구나 라고 논어의 이 말을 인용을 했다는 거예요. 아, 이게 역사에 남, 남은 거죠. 그러니까 돌아가서 너 돌아가, 돌아가서 아버지한테 다시 예, 사죄하고 옷을 돌아갈 때 옷을 보내줬다는 거예요. 예, 가져가라. 아버지한테 가서 드려라. 이런 거죠. 아, 멋지지, 멋지죠? 예. 그래서 관가의 사지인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 예. 그래서 요런 예를, 자, 여러분들이 혹시 그 제가 말이 좀 빨라서 요거 해석하면 제가 요거를 그 다운 받은 거예요. 예. 그래서 있나 보니까 이런 요 글에 대한 어떤 그것도 해석을 다 해놨더라고. 요즘에 이렇게 그 저기 뭐야 관심만 갖고 하면은 검색해 보면 다 나와 있더라고요. 웬만한 거는. 그래서 여러분이 보기 좋게 이렇게 했으니까 한번 시간 내서 한번 읽어보시기 예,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